식품위생법 해설 영상을 중소업체의 대표님과 담당자에게 전달해 주시면 식품위생법으로부터 안전하게 사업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14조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다음 각 호의 기준 등을 실은 식품 등의 공전을 작성 보급하여야 한다. 1. 제7조제 1항에 따라 정하여진 식품 또는 식품첨가물의 기준과 규격. 2. 제9조제 1항에 따라 정하여진 기구 및 용기 포장의 기준과 규격. 3. 삭제. 제14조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식품안전나라 사이트를 방문하여 우측 하단의 식품 분야 공전 온라인 서비스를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좌측의 상단을 보면 주요 개정사항 일람표와 제1총칙, 제2식품 일반에 대한 공통기준 및 규격, 제3 영유아용, 고령자용 또는 대체식품으로 표시하여 판매하는 식품의 기준 및 규격, 제4 장기보존식품의 기준 및 규격, 제5 식품별 기준 및 규격, 제6 식품접객업소의 조리식품 등에 대한 기준 및 규격, 제7 검체 채취 및 취급방법, 제8 일반시험법, 제9 재검토기한, 별표, 별표 1 식품에 사용할 수 있는 원료의 목록, 별표 2 식품에 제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원료의 목록, 별표 3 한시적 기준 규격에서 전환된 원료의 목록, 별표 4 식품 중 농약 잔류허용 기준, 별표 5 식품 중 동물용 의약품의 잔류허용 기준, 별표 6 삭제, 2024.1 별표 7 식품 중 농약 및 동물용 의약품의 잔류허용 기준 면제물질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식품은 24개의 대분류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영업자의 생산 제품에 따라 24개의 식품 대분류를 확인하면 세부사항과 함께 중분류와 세분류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붉게 표시된 것은 축산물로 구분하였습니다. 실제 공전에서 확인하면 예를 들어 대분류 17, 식육가공품류 및 포장육의 경우, 세분류 17, 1 햄류의 경우 괄호 안에 축산물가공품으로 표시하여 확인이 쉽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기구 및 포장 공전의 경우도 식품 공전과 같은 방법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주요 개정사항 일람표 기구 및 용기 포장 공전 1, 총칙 2, 공통기준 및 규격 3, 재질별 규격 4, 기구 및 용기 포장의 시험법 5, 재검토기한, 별표 1 난수표, 별표 2 검체 채취 내역서, 별표 3 식별표, 별표 4 기구 및 용기 포장에 사용되는 물리적 재활용 합성수지제 기준, 별표 5 재생원료 인정 신청 시 제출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식품 공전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총칙, 일반 공통기준 규격 등의 내용을 확인하는 것은 필수 내용입니다. 품목별 기준 규격을 준수하였다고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총칙의 공통기준 규격을 준수하지 못하여 행정처분을 받는 사례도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대형 유통업체에 납품한 제품을 수거 검사할 경우 자가품질 검사의 기준 규격 외에 식품 일반에 대한 공통기준 및 규격을 준수하지 못하여 납품이 중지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반드시 개별 기준 규격과 공통기준 규격을 준수할 수 있도록 취급하는 제품의 유형을 반드시 확인하고 주기적인 검사를 통하여 영업활동을 하시기를 권고합니다. 지금까지 식품위생법 제5장 식품 등의 공전 제14조 식품공전에 대하여 해설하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식품위생법 제6장 검사 제15조 위해 평가 공전에 대하여 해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